연봉 사천만 원인 사람이 연봉 삼천만 원인 사람보다 더 많은 세금을 내는 건 당연한데 십오억짜리 아파트를 가진 사람이 십오억에 맞는 세금을 내야 하는 건 틀린 말일까요?
이게 무슨 소리야?
공시지가 현실화를 하자 했더니 세금 폭탄이다, 꼼수 증세다 하는 사람들. 정말 이 사람들 말이 맞는 걸까요? 이 말이 틀렸는지 안 틀렸는지 따져보려면 먼저 공시지가가 뭔지부터 알아야겠죠? 공시지가에 대한 자세한 내용은 설명충 영상에서 설명드리고 여기선 간단하게 설명드릴게요. 공시지가는 정부에서 정한 부동산의 기준값이에요. 정부가 정한 공식적인 가격이다 보니 상속세, 등록세, 재산세 같은 세금은 물론이고 우리가 내는 의료보험료도 이걸 토대로 계산됩니다. 자, 그럼 여기서 문제. 이런 공시지가를 현실화해야 한다는 이야기가 왜 나오는 걸까요? 네, 당연히 지금이 현실적이지 않기 때문이죠. 현재 한국의 공시지가 현실화율은 공동주택은 육십구 퍼센트, 단독주택은 오십삼 점 육 퍼센트, 토지는 육십오 점 오 퍼센트 정도예요. 예를 들어 일억 원에 사거나 팔리는 단독주택은 오천삼백만 원 정도로 생각하고 세금을 매긴다는 거죠. 심지어 어떤 아파트는 공시지가가 시세의 사십사 퍼센트 수준인 곳도 있어요. 육억 원대인 아파트가 공시지가로는 이억 육천만 원 수준이라는 건데 낮아도 너무 낮죠?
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
그래서 이번에 정부에서 토지는 팔 년, 아파트 같은 공동주택은 십 년, 단독주택은 십오 년에 걸쳐서 공시지가 현실화율을 구십 퍼센트까지 달성하겠다고 발표했습니다. 왜 백 퍼센트가 아닐까요? 네, 그렇습니다. 백 퍼센트로 할 경우에는 자칫 조사 시기나 방식에 따라서는 실제 거래되는 가격보다 높게 나올지도 모르기 때문입니다. 일억짜리 아파트를 일억 이천만 원으로 보고 세금을 매길 순 없잖아요. 자, 어쨌든 이렇게 공시지가를 시가에 비슷하게 맞추겠다고 하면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그렇죠. 세금을 더 많이 내게 된 사람들이 반대하기 시작하죠. 정부가 세금 폭탄을 때린다고 하면서 말이죠. 여기서 세금을 더 많이 내게 된 사람들은 누구일까요? 맞습니다. 바로 아파트나 땅 같은 부동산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이죠. 그런데 세금 폭탄이라는 이 말 정말일까요? 예를 하나 들어보죠. 여기 십억짜리 아파트를 가지고 있는 홍길동 씨가 있습니다. 시세는 십억이지만 공시지가는 육억이기 때문에 세금도 그만큼 적게 내고 있죠. 그러나 앞으로 공시지가가 시세에 맞춰 올라가면 홍길동 씨도 점차 육억이 아니라 십억을 기준으로 세금을 내야 합니다. 당연히 그만큼 세금이 늘어나겠죠. 이게 진짜 세금 폭탄일까요? 네, 그렇죠. 아닙니다. 공시지가 현실화로 세금이 늘어나는 것이 아니라 지금까지 내야 할 세금을 제대로 내지 않은 것이 진실입니다. 야근하면서 월급 받는 회사원들은 유리지갑이라는 말처럼 실제 받은 돈을 기준으로 세금을 내고 있습니다. 백만 원이든 천만 원이든 그걸 기준으로 세금을 떼고 남은 돈이 통장에 들어오죠. 그런데 십억짜리 집은 육억 원이라고 생각하고 세금을 낸다?
왜 이러는 걸까요?
누가 봐도 말이 안 되는 이런 상황을 바로잡고 이제 십억짜리 아파트를 가지고 있으면 십억을 기준으로 세금을 내자고 하니 갑자기 세금 폭탄이라고 합니다.
어이가 없네.
이게 세금폭탄이면 우리나라에서 월급 받는 수많은 사람들은 매달 핵폭탄을 맞으면서 살고 있는 거겠죠. 알았어, 세금폭탄은 아니네. 그럼 공시지가 이슈는 정리된 거지? 라는 분들이 계실 텐데요. 사실 저희가 하고 싶은 이야기가 하나 더 있습니다. 공시지가 현실화의 속도가 너무 늦다는 겁니다. 아까 공시지가 현실화의 기간에 대해 말씀드린 거 기억하시죠? 기억 안 나시는 분들을 위해 다시 말씀드리면 토지는 팔 년, 아파트 같은 공동주택은 십 년, 단독주택은 십오 년에 걸쳐 시세의 구십 퍼센트까지 맞춘다는 겁니다. 이미 얘기한 대로 공시지가 현실화는 너무 당연한 겁니다. 특별한 이유 없이 세금을 적게 내는 이상한 상황을 바로잡는 거니까요. 그런데 이걸 바로잡는데 십 년 이상이 필요할까요? 변화에 대한 적응 시간을 고려해도 오 년 정도면 충분하지 않을까요? 아니 왜 그렇게 급해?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계실 수도 있을 텐데요. 반대로 생각해보죠. 내가 부당하게 남들보다 세금을 더 내고 있는데 그걸 앞으로 십 년 동안 조금씩 고치자. 어떠세요?
말이 되는 소리를 해!
공시지가 현실화는 어려운 말로 과세 형평성, 쉽게 말하면 모든 국민이 공평하게 세금을 내야 한다는 원칙을 실현하는 겁니다. 때문에 지나치게 오랜 시간을 들여서 천천히 해나가야 할 문제가 아닙니다. 지금 이 순간에도 제대로 세금 내고 있는 수많은 사람들을 생각하면 더 빨리 해도 부족한 거죠. 자, 어떠신가요? 공시지가 현실화. 내용은 뭔지 어떻게 진행되어야 할지 조금은 감이 잡히셨나요? 공시지가 현실화에 대해 궁금하신 점이 있으시면 댓글에 남겨주세요. 저희가 열심히 공부해서 다시 알려드리겠습니다. 그럼 저희는 다음 주에 또 다른 사회 이슈에 대한 해설로 돌아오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마음에 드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